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리학 작가 최재훈입니다. 오늘은 예민한 사람들에 대한 세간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 네 가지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시간을 계기로 예민함이라는 단어가 지닌 부정적인 뉘앙스가 많이 개선되었으면 하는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예민한 사람들에 대한 첫 번째 흥미로운 이야기. 남들은 내가 예민하다는 것을 모른다. 여러분들께서 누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고 평가할 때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하시나요? 누군가가 굉장히 까탈스럽고 날카롭게 반응한다? 그러면 아, 저 사람은 정말 예민한 성격이구나, 피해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이겠죠. 이처럼 우리는 보통 행동으로 누군가의 성격을 역으로 유추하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누군가 예민해 보이는 행동을 할 때 이를테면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화를 낸다거나 짜증을 낸다거나 자주 컴플레인을 한다거나 신경질을 낸다거나 할 때 우리는 그 사람이 예민한 성격을 지녔으리라 예상하게 됩니다. 하지만 성격 심리학에서 정의하는 예민함이란 행동적 예민함이 아니라 감각적 예민함에 해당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감각적으로 예민한 사람들은 초감각과 초감정 특성으로 인해 스트레스, 그 중에서도 관계 갈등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따라서 예민한 사람들은 아무리 내가 불편하거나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좀처럼 그걸 주변에 표출하지 않아요. 왜? 내가 예민하게 굴면 다른 사람들의 기분이 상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상대방의 기분이 나빠지면서 갈등이 생겨날 여지가 커지잖아요. 그런데 예민한 사람들은 인간관계 갈등에 가장 취약하단 말이죠. 따라서 괜히 여기서 내가 예민하게 굴면서 추가적인 스트레스를 초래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냥 참고 넘어가자, 이렇게 생각하고 행동하게 된다는 겁니다. 즉, 자신의 속내를 숨기고 주변 사람들에게 최대한 맞춰주면서 무던한 사람인 척 순한 곰의 페르소나를 쓰는 것이죠. 이러니 어떻게 주변 사람들이 내가 사실은 예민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어요? 그저 무던하고 사람 좋은 곰 같은 이미지로만 알고 있을 뿐이죠. 그렇다면 예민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성격적으로 예민한 사람들이 아닌 걸까요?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예민한 사람들은 나의 정서적 안정을 위해서라도 감히 내 예민함을 표출하면서 남들에게 공분을 살 행동을 하지 못해요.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 생각하며 매번 참고 맞춰주면서 넘어가기만 하죠.
따라서 예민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정작 예민한 성격이 아니라 불편함을 참지 못하고 질러버리는 자기중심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민한 사람들에 대한 두 번째 흥미로운 이야기. 사실은 굉장한 이타주의자이며 팀플레이어다. 예민한 사람들은 갈등을 피하기 위해 자신의 예민함을 겉으로 표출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겉으로만 봐서는 어느 누가 예민한 성격을 지녔으리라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진짜 예민한 사람은 자신의 속내를 감추고 묻어난 척 행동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민한 사람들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오히려 사람 좋고 친절하고 잘 도와주고 배려하는 사회적 페르소나를 지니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 예민한 사람들은 초감정 특성으로 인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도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결국 타인들이 불만족할 수 있는 행동은 최대한 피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통상적으로 사람들은 나를 중심으로 상황을 바라보지만 예민한 사람들은 상황을 중심으로 나를 바라보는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어 나한테는 이득이어도 주변 사람들이 불편해하고 손해를 입을 만한 상황이라면 그들이 느끼게 될 부정적인 감정까지도 결국엔 예민한 나의 몫이 되기 때문에 차라리 내가 손해를 볼지언정 주변 사람들의 기분을 나쁘게 만들 수 있는 의사결정은 되도록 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내 기분이 아무리 괜찮더라도 주변 사람들이 기분이 안 좋다면 그 즉시 그들의 불편한 감정이 나에게 복사되는 게 예민한 사람들이거든요. 따라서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이렇게까지 살피다 보니 아무래도 타인을 위한 행동이 많아지게 되는 것이죠. 예민한 사람들이 친절한 페르소나를 지니게 되는 두 번째 이유는 일종의 능동적, 적극적 회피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실 누군가와 불편한 사이가 되지 않기 위한 최고의 방법은 그 사람과 잘 지내는 것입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잘 해주면서 좋은 평가를 받게 되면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불편한 관계가 될 확률은 줄어드는 거 아니겠어요? 이러한 과정에서 예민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계속 들어주는 패턴을 보이게 되는데요. 이들에게는 손해에 따른 스트레스보다는 갈등에 따른 스트레스가 훨씬 더 크게 느껴지기 때문에 내가 손해 좀 보더라도 좋은 게 좋은 거지 라는 생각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흔히 예민한 사람들은 개인주의가 심할 것이다 라는 편견을 가진 것과는 정반대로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을 최대한 피하고자 오히려 굉장히 이타주의적이며 친사회적인 행보를 보이게 되는 것이죠. 결국 예민한 사람들의 이러한 친사회성은 이들의 선한 심성에서 기인한다기보다는 내 마음이 편하기 위한 행동, 즉 자기방어적 이타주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민한 사람들에 대한 세 번째 흥미로운 이야기.
타인에게 피해 입히는 것을 극도로 싫어한다. 예민한 사람들은 초감정 특성으로 인해 자신의 감정도 굉장히 딥하고 강렬하게 느낍니다. 이건 죄책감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예민한 사람들에게는 내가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죄책감을 느끼니까 애당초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다라는 죄책감 경향성, guilt proneness가 굉장히 잘 발달돼 있어요. 죄책감 또한 부정적인 감정이기 때문에 죄책감을 느끼는 일 자체가 예민한 사람들에게는 굉장한 스트레스가 되거든요. 따라서 최대한 죄책감을 느낄 만한 행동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이유로 예민한 사람들은 타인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는 행동 일체를 꺼리게 됩니다. 죄책감 때문에 내가 너무 괴로워지리란 걸 예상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불상사를 사전에 차단하려고 하는 것이죠. 흥미로운 건 예민한 사람들에게는 타인에게 피해가 될 수도 있는 행동의 반경이 굉장히 넓다는 점인데요. 이를테면 사람들이 날 위해 뭔가를 해주고 배려하는 일 역시 예민한 사람들에게는 피해의 범주에 속할 수 있습니다. 가령 예민한 기질이 강한 사람들일수록 내 생일을 조용히 보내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주변 사람들이 날 위해 굳이 시간을 내서 선물을 고르고 돈을 쓰고 이러한 일련의 행위를 하는 것 자체가 괜히 나 때문에 그들의 자원이 낭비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생일이 다가오면 일부러 에스엔에스에 생일 알람을 꺼 놓는다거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상 날 위한 축하의 자리이지만 나의 내면에서는 이 모든 축하가 사람들에게 다시 다 되갚아줘야 할 일종의 대출 장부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내가 호의를 받았으면 그 감사함을 되갚지 못했을 때 느껴지는 빚진 마음이 굉장히 큰 불편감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예민한 사람들은 한시라도 빨리 보답하려는 압박감을 느끼게 돼요. 심지어는 이러한 빚진 마음과 보답에 대한 부담감이 너무 불편해서 아예 호의받는 일 자체를 꺼려하는 경향성까지 보이게 되죠. 내 마음이 순수하게 사람들의 호의를 받아들일 수 없으니까 내 마음이 불편하지 않도록 아예 그런 상황들을 만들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예민한 사람들에 대한 네 번째 흥미로운 이야기. 항상 에너지가 딸린다. 예민한 사람들도 에너지통은 다른 사람들이랑 똑같아요. 하지만 고성능 안테나 같은 초감각과 고성능 스펀지 같은 초감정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에너지가 훨씬 더 빨리 소진되는 것이죠.
특히 어떤 환경일수록 더욱 에너지가 빨리 소모될까요? 나랑 잘 맞지 않는 일, 나랑 잘 맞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환경일수록 에너지가 훨씬 더 빨리 소모됩니다. 그러니까 이 번아웃이 지금 환경이 나에게 얼마나 잘 맞는 환경인가를 가늠할 수 있는 일종의 리트머스 종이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 예민한 사람인데 어, 요즘 에너지가 괜찮아, 멘탈이 좋아, 이런 경우는 그만큼 환경이 긍정적이기 때문에 내가 가진 예민함이 주변 사람들에 대한 센스로, 축복으로 활용되는 것이고요. 아, 에너지가 요즘 너무 딸려, 항상 피곤해, 이런 경우는 환경이 나에게 너무나도 안 좋으니까 끊임없이 밀려드는 부정적인 자극들에 압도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나를 둘러싼 환경이 이처럼 부정적이고 어두울 때 예민한 사람들은 마치 숨이 막힐 듯한 갑갑함과 암담함을 느끼게 돼요. 주변 사람들의 부정적인 감정들까지 내가 다 떠안게 되니까 당연히 보통 사람들보다 몇 배는 더 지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민한 사람들은 결국 자기를 희생하면서까지 내 주변을 밝히려고 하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의 감정까지 케어해야 내가 편해지니까요. 어두운 환경에 있으면 불을 밝히느라 나 자신을 소진시키는 모양새가 마치 성냥과도 같은 것이죠. 그렇다면 예민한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 걸까요? 간단합니다. 내가 스스로를 갉아먹어야 할 필요가 없을 만큼 밝은 곳에 있으면 돼요. 나와 잘 맞는 사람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일이 있는 환경을 선택하는 것이죠. 결국 나의 정신건강 상태를 시그널 삼아서 환경과 인간관계에 대한 스마트하고 단호한 정리와 의사결정이 상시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한편 예민한 사람들에 대한 가장 안타까운 현실 중 하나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러저러한 사람들 틈바구니 속에서 에너지를 소진하다 보면 결국 그게 집에 와서 터지게 된다는 점이에요. 감정관리나 기분관리에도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미 에너지가 소진된 상태에서 집에 들어오다 보니 가족들이 조금만 신경을 거스르게 해도 날선 반응이 금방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보통 나의 이러한 초예민성을 잘 모르지만 가족만큼은 내가 정말 예민하다는 것을 알 수밖에 없습니다. 집에서까지 내 예민함을 숨길 수는 없으니까요. 따라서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라면 사회생활을 하며 나를 극한까지 몰아세워서는 절대 안 됩니다. 항상 삼십 퍼센트의 에너지는 아껴두고 있어야 가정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예민한 사람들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예민한 사람들의 인간관계는 어떠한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